다이버 시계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마이크로 브랜드들 제품 중에서 삼백 미터 정도의 방수 성능을 제공하는 시계는 이제 흔해졌습니다. 워낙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오백 미터 정도가 되지 않으면 방수 성능만으로는 감명을 주기가 힘든 상황이 되어버렸는데요. 문제는 이 뛰어난 방수 성능을 가진 마이크로 브랜드들의 다이버 시계가 되게 더럽게 두껍다는 데 있습니다. 한편 기성 브랜드 시계들에 비해서 마이크로 브랜드 시계들은 되게 가격 대비 뛰어난 스펙을 가졌습니다. 여러 마이크로 브랜드들이 예전에 해당 가격대에서 가능하지 않을 거라 여겨졌던 스펙의 시계들을 제법 그럴듯하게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수한 스펙을 유지하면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려다 보니까 기성 브랜드 제품들이 거치던 검수 과정을 건너뛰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종종 리뷰를 보고 샀는데도 어처구니 없는 불량이 발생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품질의 일관성이 없다고 할까요? 다이버 시계인데 두껍지 않고 마이크로 브랜드 시계인데 품질 관리를 엄격하게 하는 회사가 있다면 조금 비싸도 관심을 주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엔티에이치의 시계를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얼반젠틀이라고 제가 자주 보는 해외 시계 유튜버가 있는데요. 엔티에이치는 얼반젠틀에서 뽑은 이천십칠 년 최고의 마이크로 브랜드이고, 엔티에이치의 서브 시리즈는 이 채널에서 마이크로 브랜드 최고의 다이버 시계로 꼽기도 했던 시계 라인업입니다. 오늘 리뷰할 시계는 엔티에이치의 공식 수입처인 인투와치 측에서 제공해 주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인투와치로부터 시계 이외에 어떠한 금전적 지원도 받지 않았음을 밝혀둡니다. 엔티에이치라는 회사는 필라델피아에서 크리스 베일이라는 사람이 설립한 제닉스 트레이딩이라는 회사를 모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루엔후이라는 브랜드를 통해 시걸의 수동 무브먼트를 채택한 리카도를 성공시키면서 시계 업계에 데뷔를 한 회사고요. 거기서 쌓은 좋은 평판을 바탕으로 해서 엔티에이치라는 다이버 시계 브랜드를 이천십육 년에 출시를 했습니다. 엔티에이치라는 브랜드의 이름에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Nod to History라고 해서 역사에 대한 긍정이라는 문구를 줄인 거라고 하고요. 그래서인지 엔티에이치 시계들을 보면 역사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디자인을 오마주 내지 변주한 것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N번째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N의 자리에는 어떤 숫자도 올 수 있으니까 무한한 가능성이나 다양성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 브랜드의 이름입니다. 엔티에이치에서 제일 유명한 시계 라인업은 서브 시리즈일 텐데요. 서브 시리즈가 유명한 건 아마도 얇은 케이스 때문일 겁니다. 서브 시리즈의 케이스는 현대 엔지니어링의 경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삼백 미터 방수 성능을 가진 다이버 시계지만 십일 점 오 밀리미터로 두께를 아주 얇게 맞췄기 때문인데요. 튜더의 블랙베이가 십이 점 칠오 밀리미터, 그리고 롤렉스의 서브마리너가 대개 십이 점 칠 밀리미터에서 십사 밀리미터 사이를 오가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대단한 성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방수 성능을 갖춘 다이버 시계들 중에서 두께로 이 시계와 견줄 수 있는 다이버 시계는 글라이신의 컴뱃 서브 정도밖에 떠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십 점 육 밀리미터에서 십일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오가는 컴뱃 서브 시리즈는 두께로만 보면 엔티에이치의 서브 시리즈보다 약간 더 얇은데요. 대신에 방수 성능이 삼백 미터가 아니라 이백 미터에서 그치고 있습니다. 만약에 삼백 미터 오토매틱 다이버 시계 중에 엔티에이치보다 더 얇은 시계를 발견하셨다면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직 못 본 것 같습니다. 물론 럭셔리 시계들까지 다 탈탈 털어서 살펴보면 있을 수도 있겠죠. NTH 서브의 가격이 아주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국내 수입처인 인투와치에서 내놓은 가격을 보면 팔십구만 원에서 구십이만 원 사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관부가세를 생각하신다면 직구보다 인투와치에서 사는 게 몇만 원 더 저렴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수입가가 아니라 시계 자체가 좀 십만 원 정도 더 저렴했으면 더 파괴력 있는 시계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원래 좀 미국의 마이크로 브랜드 시계들이 홍콩이나 싱가포르 시계처럼 싸게 나오지는 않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대신에 엔티에이치의 품질 관리 수준은 기성 브랜드들을 능가하거나 그 못지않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 시계의 가성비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품질 관리에 지불할 수 있는 비용을 얼마로 생각하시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인투와치 측에서 생활인의 시계에서 이 시계가 그 리뷰되는 것에 맞춰서 NTH 시계를 구매하신 분들께 무료 나토 밴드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색상은 시계의 다이얼 색상에 맞춰가지고 랜덤으로 발송이 된다고 하고요. 국내에 하나밖에 없는 마이크로 브랜드 전문 판매처잖아요. 저는 좀 인투와치가 앞으로 더 잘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NTH 서브 시리즈의 기본적인 스펙은 다 동일합니다. 서브 시리즈는 모두 엔티에이치만의 얇고 튼튼한 케이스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다이얼이나 시분 초침의 조합들은 익숙한 유명 시계들로부터 따온 것들이 많습니다.
오딘 같은 경우에는 육십 년대의 오메가 시마스터를 연상을 시키고요. 나켄 같은 경우에는 육십 년대 말의 튜더 서브마리너를 연상을 시킵니다. 물론 산타크루즈는 롤렉스 서브마리너를 참고했다고 보시면 될 텐데 색상 조합이 좀 다른 오마주 시계들이랑은 다르죠. 제가 리뷰할 스코펜이라는 시계는 진이나 벨앤로스의 파일럿 시계들을 참고해서 만들어진 걸로 보입니다. 파일럿 시계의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파일럿 시계들 중에서 다이버 시계 못지않게 방수 성능이나 야광을 제대로 갖춘 걸 사려면 대개 이백만 원대에서 삼백만 원대까지 가격이 올라가고 꽤 비싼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께 파일럿 시계 디자인과 다이버 시계의 성능을 결합한 스코펜은 좋은 대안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다이얼 디자인의 원조를 따지자면 진이나 벨앤로스가 원조가 아니라 비행기 조종석 계기판에 박혀있던 시계들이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써도 상관이 없는 디자인이에요. 뭐 베꼈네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 분들을 만난다면은 그냥 가볍게 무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코펜의 케이스 지름은 롤렉스 서브마리너와 마찬가지로 사십 밀리미터고요. Lug to lug의 길이는 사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손목이 가는 분들도 충분히 시도해 보실 수 있을 만한 제법 만만한 중간 정도의 사이즈의 시계라고 하겠습니다. 케이스의 두께는 십일 점 오 밀리미터로 삼백 미터 방수 시계치고는 감동적으로 얇은 두께라고 하겠습니다. 어지간한 오토매틱 드레스 시계들보다 얇은 두께입니다. 맞춤으로 아주 딱 맞게 입는 셔츠가 아니라면은 정장 셔츠 긴 밑으로도 잘 들어갈 거라고 예상되는 두께입니다. 칠 인치 두께가 되는 제 손목 굵기에다가 메탈줄을 맞추고 무게를 쟀을 때 메탈줄 포함 무게는 백사십사 점 육 그램이었습니다. 방수 성능을 감안했을 때 무게도 제법 가볍게 나온 편입니다. 이것조차도 무겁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다면 메탈줄을 교체하셔야겠죠? 러그의 너비는 이십 밀리미터여서 맞는 시계줄 찾기는 매우 쉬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 Drilled lug가 채택이 되어 있어서 쉽게 시계줄 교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뾰족한 도구로 이 구멍을 눌러주면 시계줄이 툭 하고 잘 빠질 겁니다. 저처럼 줄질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건 굉장히 가산점을 부여할 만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죠? 기본 메탈줄은 이십 밀리미터 너비로 시작해서 뒤로 갈수록 십팔 밀리미터로 너비가 좁아지는 시계줄입니다. 이 엔티에이치에서는 손목을 감싸주는 착용감을 위해서 러그를 곡선으로 처리했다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하던데요. 이 부분은 솔직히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케이스의 형태를 이렇게 측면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러그가 곡선인 건 사실인데 케이스백이 이렇게 러그의 최하단보다 좀 두툼하게 나와 있어서 러그를 곡선으로 만든 의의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착용감으로만 봤을 때는 직선형 러그랑 큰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는 주로 곱고 은은한 브러쉬로 마감을 했는데요. 정면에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은은한 브러쉬를 메탈줄이건 러그건 똑같이 이렇게 적용을 했고요. 측면에는 가로 방향에 역시 사틴 브러쉬를, 고운 브러쉬를 적용을 했습니다. 피니시의 수준은 뭐 아주 고급스럽다까지는 아니어도 전천후 투라치의 컨셉에 부합하는 좋은 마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케이스의 모서리 부분에 폴리시 되어 있는 이런, 이런 터치 같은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칭찬할 만한 점을 하나 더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중저가 마이크로 브랜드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케이스나 메탈줄에 날카로운 부분이 남아있거나 뭐 그런 실수가 흔하게 발생하는데, NTH 시계는 케이스나 메탈줄에 어디를 만져봐도 날카로운 부분이 남아있다던가 하는 게 전혀 없습니다. 원형의 브러쉬가 적용된 screw-down case back은 밋밋하다고 느껴질 만큼 별다른 장식이 없고요. 순전히 제 기능을 하는데 초점을 둔 case back입니다. 납작해서 시계의 무게를 잘 분산시켜준다고 생각이 됩니다. 시계 유리는 내부에 무반사 코팅이 되어 있는 더블 돔 형태의 사파이어 크리스탈입니다. 시계 유리의 윗부분도 아랫부분도 다 도명이기 때문에 다이얼 안쪽으로 이렇게 보이는 것들의 시각적 왜곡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무반사 코팅의 품질이 좋은지 다이얼이 유독 선명하게 보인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다이버시계 특유의 백이십 클릭의 단방향 회전식 베젤이 들어갔습니다. 베젤의 엣지는 코인 엣지이긴 한데요. 좀 홈이 널찍널찍하게 큼직큼직하게 들어갔습니다. 시계도 얇은데 베젤도 같이 얇고요. 얇은 베젤의 그립감이 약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 엣지를 다소 거칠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잡기는 편한데 이 엣지의 거친 느낌은 호불호가 다소 갈릴 것 같습니다. 엣지의 모양은 천구백오십오 년 육오삼육 서브마리너의 모양을 참고를 한 것 같습니다. 베젤의 액션은 거의 완벽에 가깝습니다. 클릭도 따박따박 정확하게 들리고 소리도 제법 저렴하지 않고 묵직합니다. 백플레이도 전혀 없습니다. 일 분 단위마다 꼬박꼬박 흰색의 눈금이 들어가 있고요. 챕터링과 어긋나지 않고 정렬 상태가 좋습니다. 오 분 단위마다 긴 눈금과 숫자가 번갈아 가면서 들어가 있고 이 눈금과 숫자들의 음각이 굉장히 깊다는 게 특징적입니다. 베젤 insert의 소재는 세라믹도 아니고 알루미늄도 아니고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입니다. 브러쉬가 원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스테인리스 스틸 insert bezel이고요. 검은색으로 피브이디 코팅을 한 걸로 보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insert는 세라믹 insert처럼 너무 번쩍거리지 않고 깨질 위험도 없고 알루미늄 insert처럼 충격이나 스크래치에 취약하지 않다고 합니다. 다른 회사에서 쓰지 않는 소재로 이렇게 베젤을 만든 것도 가산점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다이얼 가장자리의 벽 부분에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브러쉬 처리를 해서 마감을 일치시켜 놓은 것도 나이스 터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시계의 다이얼은 매트한 블랙 색상에 흰색으로 눈금과 인덱스들이 도톰하게 프린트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비행기 조종석의 계기판에 있는 시계 디자인에서 따온 거고요. 굳이 기성 시계들과 비교를 하자면 진의 팔오칠이라는 시계와 특히 유사하다는 느낌을 줍니다만 스코펜의 눈금이 조금 더 뚜렷하고 긴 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두 시 방향에는 엔티에이치의 로고가 프린트가 되어 있고요. 여섯 시 방향에는 스코펜이라는 모델의 이름과 방수 성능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날짜창이 있는 버전은 네 시 반 방향에 날짜창이 있을 텐데요. 저는 선택할 수 있다면 거의 언제나 날짜창이 없는 걸 선호합니다. 더 깔끔할 테니까요. 시분침은 파일럿 시계 특유의 프로펠러 모양의 시분침이고요. 흰색의 긴 초침이 챕터링을 돌아가도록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쓸데없는 장식을 배제한 채 가독성에 모든 걸 던진, 언제 어디서나 잘 읽을 수 있게끔 구성된 다이얼과 시분 초침입니다. 그래서 이 차 대전 때의 독일 플리거 시계 디자인의 변주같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진이나 stowa, 라코, 다마스코, iwc 같은 계열의 파일럿 시계들을 동경해온 분들은 스코펜에서 뭔가 어느 정도까지는 대리만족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대리만족이 아니라 그 시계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이 시계에서 뭔가 얻는 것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 다이얼이 가진 독일 파일럿 시계 같은 느낌에 꽂혔습니다. 이 시계가 채택하고 있는 무브먼트는 미요타의 구천십오 번입니다. 시간당 이만 팔천팔백 회, 초당 팔 회 진동하는 부드러운 초침 움직임을 가진 고진동 무브먼트입니다. Power reserve가 스위스 계통의 이티에이나 셀리타보다 다소 긴 사십 시간인 게 강점입니다. 공식 스펙상에서 일 호차는 마이너스 십 초에서 플러스 삼십 초 사이입니다만은 엔티에이치는 회사 차원에서 공식 스펙보다 더 철저하게 오차 조정을 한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시계 하나 본 거 가지고 판단을 하기는 이르지만 이 시계는 하루에 삼 점 오 초 내외 속도로 빨리 가니까 적어도 NTH 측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티에이치의 국내 판매처인 인투와치에서도 시계를 배송하기 전에 오차 체크를 한번 하고 보낸다고 하니까 miyota 구천십오 번이라고 일본 무브먼트라고 편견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개 중저가 시계들이 오차 조정을 철저히 안 하는 경향이 있어서 스위스 무브먼트를 쓰는 시계들조차 일 호차가 십 초 넘게 나오는 경우가 왕왕 나오는데 최소한 정확도 면에서는 잘 오차 조정을 받은 miyota 구공일오가 스위스 무브먼트보다 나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조정을 한다고 해도 miyota 구공일오가 에타 이팔이사보다는 공급 단가가 낮을 텐데 그게 가격에 체감될 정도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같은 진동수를 가진 에타나 셀리타 등의 스위스 무브먼트랑 비교했을 때 miyota 구공일오의 유일한 약점은 이 단방향 로터가 가지고 있는 소음입니다. 시계를 세게 흔들게 되면은 로터가 고속으로 회전을 하면서 웅웅거리는 소리와 함께 진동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런 로터의 소음과 진동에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이 시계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만 다행하게도 이 시계는 방수 성능이 높은 다이버 시계이기 때문에 케이스에 들어가는 스테인레스 스틸 철판의 두께를 두꺼운 걸 썼을 거고, 그래서 내부의 소음이 심할 정도로 밖으로 새어나오지는 않습니다. 세 시 방향에 있는 용두는 크라운 가드는 없지만 납작해서 손등을 누르지 않고요. 칠 밀리미터의 지름으로 너비도 넓어서 잡기도 좋습니다. 용두 정면에는 엔티에이치사의 로고가 이렇게 음각으로 파여 있고 측면에는 코인 엣지가 곱게 들어가 있습니다. 용두 나사를 풀어보시면은 용두 나사의 파임 상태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렇게 처음 용두가 튀어나왔을 때 수동 감기의 느낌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저는 편견 없이 봤을 때 에타 이팔이사보다 미요타의 수동 감기의 느낌이 더 선호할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나사를 반쯤 뽑으면은 날짜창을 조절할 수 있는데 이건 날짜창을 생략한 시계라서 의미가 없고요. 이제 용두를 다 뽑았을 때 해킹이 되고 분침의 움직임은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너무 헐겁지도 않고 용두의 움직임은 좋은 편입니다. 다만 이제 아주 예민하신 분들은 용두 심의 두께를 보실 텐데 굳이 이걸 잡고 흔들려고 하면은 흔들리긴 흔들립니다. 하지만 굳이 흔들지 않고 용두를 이렇게 넣었다 뺐다만 하시면은 뭐 아무 기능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집어넣을 때도 나사의 느낌은 아주 부드럽고 잘 들어갑니다. 야광은 이 시계가 갖고 있는 최고의 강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분 초침은 물론이고 베젤의 표시들과 인덱스의 표시들 전체에 슈퍼루미노바 비지더블유 나인 야광 도료가 여러 차례 두텁게 적용이 됐습니다. 초반 밝기도 좋고 지속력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제가 해외 유튜버들 비교 영상을 보니까 NTH 서브 시리즈 중에서 씨쓰리 도료를 쓴 시계들은 이거보다 심지어 더 밝게 화면에 잡히더라고요. 그 시계들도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 시계 야광이 재밌는 건 용두 정면에서도 회사 로고를 볼 수 있게 야광을 넣었어요. 기능상으로는 별 의미가 없지만 재미있는 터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메탈줄은 요새 유행하는 가볍고 흐물거리고 양방향으로 잘 접히는 그런 메탈줄입니다. 부드러운 착용감을 가지고 있어요. 엔티에이치가 성공을 하면서 요새 마이크로 브랜드들 중에서 이 메탈줄을 따라하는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이런 메탈줄을 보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찰랑거린다, 싸구려 같다 뭐 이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링크가 막 듬성듬성 벌어져 있고 좌우로 마구 흔들리는 세이코에서 나오는 그런 저렴한 메탈줄이랑은 다르고요. 무게를 줄이고 좋은 착용감을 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어느 방향으로든 잘 접히는 이런 물 흐르는 듯한 메탈줄을 만드는 거고요. 길이 조정은 push pin 방식이 아니라 미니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었다가 잠궜다가 하는 방식으로 조정을 하셔야 되는데, 나사를 망가뜨리면 애로사항이 꼽힐 수 있으니까 나사의 크기에 맞는 미니 드라이버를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메탈줄의 solid end link는 유격이 거의 없고요. Clasp는 푸시 버튼이 있는 이중잠금 방식입니다. 그래서 푸시 버튼을 사용해서 쉽게 열고 다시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매우 튼튼하게 잘 나온 clasp라고 할 수가 있고요. Micro adjustment 구멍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이렇게 배치를 해서 메탈줄의 길이 조정도 아주 세밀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메탈줄이 정말 좋은데 굳이 트집을 잡자면은 저는 이 엔드 링크의 가운데 조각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만든 거, 이거는 별로 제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이런 건 lug to lug가 실제보다 더 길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런 건 좀 아쉽습니다. 가죽줄이든 나토줄이든 줄질은 아주 잘 되고요. 시계가 두께도 얇은 데다가 파일럿 시계 같은 외양 때문인지 파일럿 시계풍의 시계줄 연출도 아주 잘 받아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총평입니다. NTH 서브 시리즈 중에서 스코펜은 파일럿 시계와 다이버 시계에 대한 갈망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할 만한 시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이버 시계가 너무 크고 두꺼워서 꺼려지셨던 분들께도 물론 얇은 시계라서 추천을 할 만합니다. 또한 남들이 잘 모르는 마이크로 브랜드의 시계이면서도 스펙에 무리하게 투자를 하기보다는 안정적인 품질에 초점을 맞춘 시계를 찾는 분들께도 추천을 할 만하고요. 다만 가격이 십만 원 정도만 더 저렴했으면 좀 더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었겠다는 아쉬움은 좀 듭니다. 뭐 가격 경쟁력이 약간 애매해진 거는 아시아 브랜드가 아니라서 미국 브랜드라서 어쩔 수 없는 것도 있겠죠. 여러분이 완성도에 얼마나 돈을 더 지불할 용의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 NTH 시계에 대한 판단은 달라지실 것 같습니다. 저는 주는 것에 비해서 비싼 시계라는 생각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분명히 서류상의 스펙에 잡히지 않는 칭찬할 만한 요소들이 많은 시계입니다. 자, 오늘 엔티에이치라는 유명한 마이크로 브랜드의 히트 라인업인 서브 시리즈 중에서 파일럿 시계의 감성을 담고 있는 스코펜 시계를 리뷰를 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